안녕하세요. 아트민입니다. 북해도, 그러니까 홋카이도에 다녀왔거든요, 일본. 그래가지고 저희는 자유여행으로 다녀온 거라서 그 가기 전에 그 아시아나 마일리지, 예, 그걸로 해서 갔다 온 거라서 그 이제 경과 보고, 예. <laughs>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한번 저도 이게 시간이 지나면 이런 이제 여행 요런 거가 금방금방 잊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름 정리도 할 겸 저한테도 이게 기록으로 조금 남겨두고 싶고 그래서 지금 이제 채널 켜는 겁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단 후쿠오카로 가서 후쿠오카에서 국내선, 그러니까 으로 바꿔서 그리고 치토센 공항으로 들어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삿포로로. 예, 그렇게 들어가서, 근데 오히려 뭐 마일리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되긴 됐는데 막상 들어가서 이제 뭐 이것저것 상황 보니까 후쿠오카에서 들어간 게 훨씬 더 이게 입국 심사 이런 것도 수월했고, 그러니까 별로 오래 기다리지 않았고요. 삿포로는 지금이 말 그대로 피크더라고요. 그 일본 내에서도 북해도 여행을 엄청 많이 다니고, 거기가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제주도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도 북해도를 좋아하고 말 그대로 그 설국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특히 그 동남아의 그러니까 관광객분들이 그 눈이 안 내리는 나라들 있잖아요. 거기서 눈을 보기 위해서 오시는 경우가 엄청 많고요. 중국 분들도 엄청 많고요. 진짜 그래가지고 삿포로는 일본인보다 외국인이, 그러니까 외국인도 뭐 진짜 동아시아 나머지 국가들이 사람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삿포로로 들어갔으면 입국 그 심사하는 것도 되게 이제 오래 걸리고 그런 거 때문에 조금 그러니까 좀 복잡하고 기다리는 시간도 많고 그랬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우리는 그래서 조금 수월하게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국내선으로 들어가니까 오히려. 저희는 첫날은 뭐 후쿠오카 가서 그래서 일단 숙소 들어가야 되니까 숙소 들어가서 짐 풀고 뭐 간단하게 뭐 저녁 먹고 그리고 간단한 시내 투어 뭐 시내 구경 살짝 하고, 예, 그렇게 들어가고, 두 번째 날은 그 비에이 후라노 그 일일 투어를 잡아놨었고요. 3일째는 그러니까 저희 자유로, 그러니까 다 자유예요, 일정이. 이제 3일째는 그 이제 오타루 관광하고, 또 4일째는 그 도야 호수랑 노보리베츠 그 일일 투어 또 신청해가지고 갔고, 5일째는 다시 이제 후쿠오카로 넘어와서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후쿠오카에서 하루, 그날 하루 후쿠오카에서 하룻밤 자고 그 다음날 한국으로 돌아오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일단은 숙소를 잡을 때요. 제가 일본을 자주, 그러니까 다른 나라보다 일본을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여행으로 다니기가 좀 편해서, 예, 저희는 패키지보다 이제 자유여행을 많이 가니까 일본이 그래도 아시다시피 뭐 열차랑 이런 게 이제 잘 돼 있고 대중교통이 좀 잘 돼 있어서 검색을 하고 알아보고 가면 그러니까 자유여행이 가능한 그 나라이기 때문에 자주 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또 제 주위에 저하고 여행을 자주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그 몇 분들이 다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온천을 좋아해요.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목욕을 <laughs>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숙소를 잡을 때 항상 그 첫 번째가 조식 이런 것보다는 숙소 컨디션, 그러니까 숙소 뭐 1, 2만 원 돈 차이에 꼭 저희가 넣는 게 뭐냐면 대욕장, 예, 목욕탕 큰 게 있는가 없는가. 그게 있으면 이렇게 뭐 뜨끈하게 이렇게 탕에 몸을 좀 담그고 이러면 물이 좀 이렇게 몸도 잘 풀리고, 그래서 꼭 그거를 숙소를 고를 때 그게 첫 번째 <laughs> 숙소에 고르는 그 뭐라 그래야 되나요? 선택지에 큰 영향을 미치는. 예. 그 이번에도 텐자 호텔이라고 스스키노 그쪽, 이제 스스키노 쪽이 번화가거든요. 삿포로 역은 JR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주위에 뭐 오타루는 어디 가기 편한 그쪽으로 가기, 그 JR 역 때문에. 그런데 삿포로 역 그 다음에 오도리 역이고 그 다음이 스스키노 역이에요. 그러니까 이 스스키노 역에서 삿포로 역까지는 지하도도 쫙 다 돼 있고, 그 사람들이 다니기도 편한데, 스스키노 역 쪽이 먹거리나 뭐 그런 거, 그 뭐 쇼핑 이런 것도 더 훨씬 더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숙소를 스스키노 쪽에 잡았는데, 아, 이번에 숙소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텐자 호텔이라고, 여기가 텐자 호텔 스카이 앤 스파 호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꼭대기층에 목욕탕이 크지도 않아요. 조그만하게 있는데 안에 사우나도 있고 냉탕도 있고 온탕도 있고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살짝 이렇게 리모델링을 살짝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시설도 되게 깨끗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안에 방이 넓었어요. 그리고 가격이 저렴했어요. 저희 하룻밤에 8만 원 정도 계산됐는 것 같은데, 8만 몇천 원인가 그랬는데 진짜 숙소 컨디션이 좋았어요. 그리고 그 매일 타올하고 생수 무조건 그 방문 앞에 탁탁 넣어 담아주시고, 그런 것도 서비스죠. <laughs> 그런 것도 너무너무 괜찮고, 그리고 저희가 따로 뭐 그거 없이 그 자기네들이 그 청소하는 그 이게 타이밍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4박을 했으니까 3일째 하루 청소 또 싹 해주시고 방에. 하여튼 그래서 그 숙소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그 숙소에서 이렇게 다니기도 편했고, 근데 그건 있어요. 그 삿포로 가실 때 만약에 이제 이후에 삿포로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이라면 삿포로 가실 때 가방 너무, 그러니까 짐을 좀 많이 들고 가지 마세요. 저희도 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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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는데도 아시잖아요. 그 쇼핑하고 나면 <laughs> 조금씩 조금씩 짐이 늘잖아요. 이게 짐을 끌고 오고 할 때 힘들어요. 왜냐하면 눈이 많이 오고 길이 언데가 많아가지고 그 눈 많고 길 언데서 신발도 미끄럽고, 예, 그런 데다가 그 캐리어 큰 거를 끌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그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다가 저희도 몇 번 미끄러져가지고 큰일 날 뻔 했거든요. 캐리어가 없이 다닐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캐리어 이걸 끌고 다니는 게 문제더라고요. 그 뭐 밑에 얼어 있으니까 바닥이. 예, 그리고 잘 치워 놓으세요. 눈을 잘 치워 놓긴 하는데 그래도 보도 이렇게 인도 중간중간에 눈이 쌓여 있고 얼고 뭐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저희 간 동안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너무 그러니까 뭐 저희가 움직일 때 누구 다른 분이 같이 운 좋으신 분이 움직였는지 하여튼 여러 가지로 이번 여행이 굉장히 성공적으로, 예, 잘 다녀왔습니다. 무사히 아무 일 없이. 그래서 이제 제가 다녀온 그 1일 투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요. 그 1일 투어도 그 비에이 후라노 1일 투어는 그 젊은 애들은 무조건 가요. 그리고 저도 딸이랑 같이 가가지고 가봤는데 아, 갈만 하더라고요. 그것도 그 크리스마스 트리 그 허허벌판에 나무 하나 달랑 있는데 그 허허벌판에 눈으로 그냥 쫙 다 쌓여 있는 거라. 그래가지고 거기에 나무 한 그루 딱 있는데 그게 이게 진짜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하는데 사진 찍을만 하고 한 번쯤 찍을만 하고, 그리고 그것도 이제 가이드님들이 찍어줘요. 사진을 멋지게. <laughs> 그 좀 이렇게 프사에 하나 나 올릴 수 있을 만한 사진 하나 건져 오시거든요. 그거 이제 거기 근데 거기 사람 진짜 많아요. 중국 사람. <laughs> 태국, 베트남, 필리핀 진짜 많아요. <laughs> 많기는 많은데 어쨌든 가는 타이밍에 그래도 막 그렇게 많이 몰리진 않거든요. 차들이 빨리빨리 빠지니까. 그래서 이제 갈만 하더라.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간 데가 탁신관이라고 그 사진 작가님이 그 이제 사진 그 계속 거기서 이제 몇 대째 계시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 뭐 아들분도 손자분도 그 같이 이렇게 운영을 하는 사진관이 있는데 그게 전시관이죠. 그 운영을 하시던데 그 옆에 이제 자작나무 숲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크게 뭐 엄청 넓고 뭐 잘 돼 있고 이러진 않은데 자그마한 해도 이 산책로가 이렇게 제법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돼 있고 그 사진 찍기가 좋으니까 젊은 사람들 진짜 많이 오더라고요. 근데 나이 들으신 분들도 가보시면 충분히 다니실만 하고 그리고 재밌더라. 그리고 우리가 늘, 그러니까 제가 늘 생각하는데 암만 나이가 들어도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좋아하는 거 한 번쯤은 구경이라도 해봐야 되겠다. <laughs> 그런 마음으로, 예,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서 보면 이 눈으로 모든 게 이렇게 싹 덮여 있으니까 경치랑 이렇게 풍경이 그 주는 느낌이 좀 달라요. 예, 그래서 특히나 서울이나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강원도 사시는 분들은 뭐 눈 많이 보셔서 지겹겠는데 부산은 아니잖아요. 부산은 정말 <laughs> 눈 구경을 몇 년에 한 번 할까 말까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가서 눈 구경 제대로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흰수염 폭포. 흰수염 폭포 여기가 압권이었어요. 그 폭포수에 이제 온천수가 흘러가지고 폭포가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색깔이 거기랑 그 주위에 눈 쌓인 거랑 그리고 밑에 뭐 그 다른 거는 이렇게 호수나 물 관련된 것들은 이제 얼어버리는데 여기는 이제 온천수가 흘러가지고 얼지를 않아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 특유의 그 청록색 물빛하고 요런 게 나타나가지고 그 흰수염 폭포 거기가 제일 예뻤어요. 그 비에이 후라노 투어에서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곳이 흰수염 폭포였어요. 예. 그리고 그 뭐 세븐스타 나무, 뭐 켄과 메리의 나무, 막 그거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서 보시면 되고 하여튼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저기 그 뭐지 이제 일일 투어에서 그 일일 투어가 1인당 보통 돈 10만 원, 그러니까 99,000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10만 원 정도 예상하시고 움직이시면 되니까. 예, 그런데 이 점심값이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점심은 자기가 돈을 주고 따로, 예, 먹어야 되는데 대부분 그 근처에 뭐 새우튀김으로 유명한 준페이들 많이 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간 여행사는 그 근처에 그 흰수염 폭포 그 바로 옆에 파크힐즈 호텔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점심을 이렇게 거기 점심을 먹게 해주셔가지고 거기서 점심을 먹었는데 거기 그래도 호텔 이제 뭐 엄청 좋은 호텔은 아니에요. 뭐 3성 아니면 4성 뭐 요렇게 되는 호텔이겠는데 그래도 거기서 눈 보이는 풍경을 보면서 점심을 먹을 수 있어서 거기도 진짜 너무 좋았어요. 예, 그리고 점심도 그냥 일본식 정식으로 우리는 시켰거든요. 거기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카레랑 새우 나오는 것도 있고 돈가스도 있고 그 몇 가지 메뉴 종류에 있어서 저희는 이제 일본 정식처럼 해서 회도 조금 있고 하는 그거 이제 시켜서 먹었는데 깔끔하고 맛있게 잘 먹었고 제일 중요한 건 거기가 아이스크림이 <laughs> 무제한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 한참 먹었어요. 진짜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나서 흰수염 그 폭포 다시 가가지고 사진 찍고 구경하고, 예, 그렇게 했는데 하여튼 재미있게, 예, 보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가는 곳이 그 닝구루 테라스라고 거기가 프린스 호텔이라고 거기 이제 유명한 그 스키장 호텔에서 이제 운영하는 스키장 바로 앞에 있는 데인데 그 이제 스키장 주위에 이제 스키장 온 손님들 그 가족분들 있잖아요. 그 스키를 안 타거나, 예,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조그만하게 이렇게 기념품 샵 같이 몇 개 이렇게 만들어 오두막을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오히려 그게 해질녘에 거기가 이제 불이 들어오고 하면 예뻐요. 그래가지고 그거 때문에 만들어 놨는데 거기는 진짜 사람 많아요. 왜냐면 거기가 좁거든요. 길이 좁고 미끄럽고 이래가지고 넘어지는 경우도 많고, 근데 거기서 넘어져가 다칠 정도는 아니에요. 거기가 뭐 위험하게 높게 돼 있고 뭐 이런 게 안 돼 있으니까 그렇게 안 하고 적당히 이렇게 길이 미끄러워서, 근데 그 길이 미끄러워도 그게 약간 눈 밟으면서 같이 신발하고 같이 왜 미끌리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렇게 심하게 다치고 그러는 경우는 없더라고요. 예. 조금 이제 천천히 다니시고 그러하면 아무 문제 없이, 예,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는데, 거기 그 재밌었던 게 중국 분들 이제 단체 관광 오셨던데 그분들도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신 거라 그래갖고 아이젠을 끼고 오신 분들이 제법 많았어요. 근데 아이젠이 그 아이젠을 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걸을 때마다 이거를 이게 경사로에서 그게 빛을 발하는 아이템인데, 이걸 그냥 일상적인 이렇게 산책로에서 걸을 때는 그게 별로인 게, 그냥 걷는 게 아니고 이게 발을 한번 이렇게 톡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찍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안 미끌리게 걷는 그 방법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일반적으로 걸어서는 그게, 그러니까 오히려 그게 넘어지면서 그게 이제 발이 들리면 다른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다치게 하는, 예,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 명이 우당탕탕 같이 넘어지는데 그 몇 분이, 두 분이 아이젠을 끼고 있었어요. 그래 그게 이제 발목 쪽으로 상대방 들어가니까 그게 이제 그래갖고 막 피까지는 안 났는데 그러면 살짝 까지고 하는 정도였거든요. 그런 거는 조금, 예, 하여튼 과하지 않았나 싶었어요. 테무에서 하여튼 뭐 단체로 이렇게 사갖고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냥 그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아이젠 말고도 고무 밴드로 된 거를 이렇게 신발에 끼웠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그렇게 이렇게 이 아이젠 같은 성과를, 이렇게 성능을 발휘를 못하는 거라 그냥 고무 밴드 같은 걸 끼워놔가지고 그거는 같이 미끌릴 텐데 싶더라고요. 근데 하여튼 그거 이렇게 끼고 오신 분들 많아가지고 뭐 왜 저걸 해갖고 왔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기 예쁜 신발에 그냥 이렇게 더 치우면 되니까 그런 방편으로 해갖고 오신 것 같던데, 아, 저는 그 여행 다니면서 늘 그 제 주위 분들한테도 얘기하거든요. 새 신발 절대 신고 가지 마라. 100% 발 까진다. <laughs> 새 신발, 그러니까 신발이라는 게 우리 발에 어느 정도 좀 서로 이렇게 익숙해져야 돼요. 서로가 서로한테. <laughs> 서로 길이 들어야 되는데 그 길들기 전에 이걸 신어버리니까 그러니까 발이 까지거나 그러니까 조금 불편해가지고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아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신발은 신던 신발 중에서 제일 편한 거. 예. 그리고 이제 그 삿포로 갈 때는 무조건 부츠여야 돼요. 어그는 이제 어그 신고 오신 분들도 젊으신 분들 되게 많은데 어그도 바닥이 좀 딱딱한 어그 있거든요. 그거 말고는 그냥 이게 왜 스펀지 같은 걸로 돼 있는 그 어그는 미끄러워요. 그 어그는 부드러워가지고 말 그대로 이렇게 접지력이 이게 넓어지기 때문에 마찰이 오히려 더 잘 돼서 잘 넘어져요. 그래서 그거는 별로고, 어그를 신고 다니시더라도 또 우리가 어그의 그 단점을 아는데, 제가 왜냐면 어그를 우리 딸한테도 신고 가지 마라 했거든요. 이유가 어그가 발목 부분이 이렇게 헐겁거든요. 그러니까 발목에서 이걸 잡아줘야 되는데 안 잡아주니까 신발이 미끄덩미끄덩 해가지고 안에 어떨 때는 이게 발목이 돌아버리는 거라. 이 밑에 굽이 좀 있는 경우에는. 그래서 어그는 신고 가지 마세요. 어그도 왜 이렇게 발목이 좀 붙거나 그 자크 같은 걸로 이렇게 돼서 그 뭐지 바닥이 딱딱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차라리 등산화가 낫고요. 등산화를 신고 가시는 게 낫고, 아니면 미끄럼, 어쨌든 등산은 미끄럼 방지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로 좀 바닥이 좀 딱딱한 걸로 그렇게 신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저는 이번에 그 가기 전에 <laughs> 코스트코에서 커클랜드에서 나오는 털부츠를 앵클 된 거, 그 자크 양옆으로 달린 거 있거든요. 그걸 사서 신고 갔는데 그거 완전 편했고요. 안 미끌리더라고요. 그게 바닥이 좀 딱딱해가지고 그 신발 그때 32,000원인가? 그 32,000원이구나. 그게 할인을 해가지고 26,000원인가 이렇게 하여튼, 예. 그래갖고 그걸 샀거든요. 그거 완전 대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신고 다니면서 우리 딸하고 둘이서 계속 신발이 별로 이쁘진 않은데 기능적으로 참 좋다 이러면서 <laughs> 그리고 추우니까 양말을 신어도 발목이 나오면 춥잖아요. 발목 부분이. 그게 거기가 발목이 딱 올라오니까 그게 너무너무 따뜻하고 좋았어요. 예. 그래서 그 신발, 예, 진짜 편하게 잘 신고 그 2만 몇천 원 하나도 안 아깝게, 예, 오히려, 예, 그 돈 주고 더 사야 되겠다 싶을 만큼, 예, 그렇게 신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그 뭐지, 그 다음 그 제가 오타루하고 그 노보리베츠, 예, 조장케이, 예, 갔던 거는 요거 다음 영상에 또 말씀드릴게요. 아트민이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